안녕하세요. Lawpid 법률사무소의 하희봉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최근 대법원 판결을 통해 교육 목적의 저작물 이용과 공정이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있었던 중요한 저작권 관련 판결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최근 대법원에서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의 저작물 이용에 대해 중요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평가원이 대학 수학능력시험 등 각종 평가 문제에 문학작품 등의 저작물을 이용하고 시험이 끝난 후에도 해당 문제를 홈페이지에 계속해서 게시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예를 들어 수능 문제에 유명 시인의 시가 사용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시험이 끝난 후에도 이 시가 포함된 문제를 계속해서 온라인에 공개했다는 거죠. 이런 행위가 저작권 침해에 해당하는지가 이번 사건의 핵심 쟁점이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어떤 법적 쟁점들이 다뤄졌나요?
이 사건에서는 주로 세 가지 법적 쟁점이 다뤄졌습니다. 첫째, 시험 문제를 위한 복제 등에 관한 저작권법 제32조의 적용 범위입니다. 이는 시험을 위해 저작물을 이용할 수 있는 범위가 어디까지인지에 관한 문제입니다. 둘째, 공표된 저작물의 인용에 관한 28조의 해석입니다. 이는 타인의 저작물을 어느 정도까지 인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죠. 셋째, 저작물의 공정한 이용에 관한 제35조의 5 적용 여부입니다. 이는 저작권자의 이익을 부당하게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저작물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사건은 교육 목적과 저작권 보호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 것인지에 대해 중요한 질문을 제기했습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의 학습권과 저작권자의 권리 보호 사이에서 어떤 기준을 세워야 할지에 대한 문제가 제기된 것이죠.
이 사건의 소송 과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이 사건은 총 3번의 법정 다툼을 거쳤습니다. 먼저 1심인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는 평가원의 행위가 저작권 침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즉, 교육 목적이라는 점을 중요하게 고려한 것이죠. 그러나 2심인 서울고등법원에서는 1심의 판결을 뒤집고 저작권 침해를 인정했습니다. 항소심 판결이 중요한 전환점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법원에서 항소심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이로써 평가원의 행위가 최종적으로 저작권 침해로 인정된 것입니다.
항소심 법원은 어떤 판단을 내렸나요?
항소심 법원은 몇 가지 중요한 판단을 내렸습니다. 첫째, 시험 종료 후 장기간 문제를 게시한 것은 시험 문제를 위한 복제 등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수능이 끝난 후 몇 년 동안 계속해서 문제를 온라인에 게시하는 것은 시험을 위한 정당한 이용 범위를 넘어선다고 본 것입니다. 둘째, 평가원의 행위가 정당한 인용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저작물이 시험 문제의 부수적 요소가 아닌 핵심적 요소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문학 작품을 그대로 인용하여 문제를 만든 경우가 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공정이용에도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법원은 이용 목적이 정당하더라도 이용 방법과 형태가 저작권자의 이익을 부당하게 해치며 저작물의 잠재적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평가원의 행위가 저작권자의 경제적인 이익을 침해한다고 보았습니다. 학습 자료로서의 저작물의 이용에 대한 시장이 존재하는데 평가원이 무상으로 문제를 제공함으로써 이 시장을 위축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법원은 어떤 판단을 내렸나요?
대법원은 항소심의 판단을 대부분 지지하면서도 몇 가지 중요한 법리를 추가로 제시했습니다. 첫째, 대법원은 저작권법 제32조의 적용 범위를 더욱 명확히 했습니다. 시험 종료 후 시험 문제를 공개하는 것은 해당 시험 문제에 대한 이의 신청 등 검증 과정을 거쳐 정당한 채점과 성적을 제공하는 데 필요한 제한적 범위 내에서만 허용된다고 구체적으로 판시했습니다. 둘째, 공정이용의 판단에 있어 더 세부적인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이용의 목적과 성격, 저작물의 종류와 용도, 이용된 부분이 차지하는 비중과 중요성, 그리고 현재 및 잠재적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셋째, 교육 목적이라는 공익성만으로는 저작권 침해를 정당화할 수 없다는 점을 더욱 분명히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작물의 온라인 게시에 대해 특별히 언급했습니다. 온라인 게시의 경우 그 파급력과 접근성으로 인해 저작권자의 이익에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판시했습니다.
이 판결이 주는 시사점은 무엇인가요?
이 판결은 여러 가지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하는데요. 첫째, 교육 목적이라도 저작물 이용의 방식과 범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교육을 위해서라는 이유만으로 무제한적인 저작물 이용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둘째, 시험 문제의 공개 기간과 방식에 대한 재고가 필요합니다. 시험 직후의 단기간 공개와 장기간 공개는 다르게 취급될 수 있습니다. 셋째, 공정이용을 판단할 때 저작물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중요하게 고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시험 문제집 시장이 존재하는데 무료로 시험 문제를 계속 공개하면 이 시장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법원이 인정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게시의 경우 그 파급력과 접근성으로 인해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인터넷에 한번 게시한 자료는 쉽게 복제되고 퍼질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교육기관이나 콘텐츠 제작자들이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요?
네, 몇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육 자료 제작 시 타인의 저작물 이용을 최소화하고 불가피한 경우 반드시 출처를 명확히 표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시의 일부만을 인용하고 출처를 명확히 밝히는 식으로요.
온라인에 자료를 게시할 때에는 접근 범위와 기간에 제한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시험 문제는 일정한 기간 동안만 접근 가능하게 하거나 특정 사용자에게만 접근 권한을 부여하는 방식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저작권자로부터 이용 허락을 받거나 적절한 보상을 제공하세요. 이는 법적 분쟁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작권 이용 정책을 수립할 때 공정이용의 네 가지 판단 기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용의 목적과 성격, 저작물의 종류와 용도, 이용된 부분의 비중, 그리고 저작물의 시장 가치에 미치는 영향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작권법은 창작자의 권리와 공익 사이의 균형을 추구합니다. 이번 판결은 그 균형점을 찾는 과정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교육기관, 출판사, 콘텐츠 제작자 모두가 이 판결의 의미를 잘 이해하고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저작물을 이용할 때는 항상 이 이용이 정당한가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저작권 문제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Lawpid 법률사무소로 상담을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창작활동과 교육활동이 법적 테두리 안에서 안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